반갑습니다. 알파조입니다. 알파조에게 포착된 트론, 여기서 올라갈지 떨어질지 단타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팔월 사일에 지금 가격부터 지금 가격부터 대응 전략을 말씀드렸었죠. 말씀드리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오고 있고요. 내 지갑에서 빨간불을 보고 계십니다. 더 오를 거니 기다리세요. 그래서 제가 삼 일 전 트론코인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을 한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단타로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냐, 십 퍼센트가량, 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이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자리가 좀 무섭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단기 이평선이 이탈되는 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노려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이탈이 되더라도 다음 추가 매수할 구간을 이 이평선들이 알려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삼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십만 원만 들어가셨더라면 삼천 원, 백만 원 들어가신 분들은 삼만 원, 천만 원 들어가신 분들은 삼십만 원이 수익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더 팔지 않으셔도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제가 목표 수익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나스닥 상장될 때 올라갔던 육백오십이 원까지는 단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더 홀딩 하실 분들은 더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더 장기로 바라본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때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더 들고 가실지 아니면 추가 매수 전략을 세워갈지 또 말씀드릴 건데, 계속 말씀드렸던 이 이평선을 타고 갈 때, 좀 여기를 닿았을 때나 이탈해서 이렇게 움직여 줄 때 이 선들이 지지선 역할을 해줄 거니 이 선들에서 과감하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자리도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으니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한 수익률 나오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 영상들 꼭 챙겨보시면 이렇게 밥값, 커피값, 또 장기적으로는 목돈이 될 수 있는 수익률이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알트코인 불장 언제 오나요? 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십사 년 연말이라 이번에 살짝 맛보기 불장이 나와줬었는데 이제 곧 다시 시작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시기는 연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빠르게 시드를 준비하셔야겠죠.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솔라나까지 대장코인들이 움직여줘야 다음 알트코인, 밈코인들이 움직입니다. 그 중에 이더리움이 올라가고 나서 알트코인, 밈코인들이 따라서 올라오게 되면 그때 불장의 시작이 되는 거고요.
이제 슬슬 움직이고 있으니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대장들이 아직까지 더 많이 올라와 줘야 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에게 지금이 기회라는 겁니다. 대장들의 움직임이 시작되면 스물스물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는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십사 시간 동안 이 대장들의 움직임부터 알트코인, 밈코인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이걸 어디서 알려드릴 거냐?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알트코인은 어떤 밈코인을 사야 되는지 손익비 좋은 매수 자리부터 목표 가격, 추가 매수해야 될 가격, 손절해야 될 가격까지 전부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알트 불장은 시작도 안 한 거 아시죠? 이번 불장에 내 시드를 불릴 기회 놓치시면 사 년이나 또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 코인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고 있지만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뭘 뜻할까요? 바로 세력이랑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원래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고래들과 같은 가격 혹은 더 저렴하게 내가 이 코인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게 키포인트인 거죠. 고래나 세력들이 가격을 이렇게 엄청나게 올려놓으면 또 거기서 같이 탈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같이 탈출하게 되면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괜찮으시겠죠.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부터 전고점까지 올라가더라도 백오십사 퍼센트가 예상이 되고요. 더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최고점까지 올라가게 되면 천팔백오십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예상이 됩니다. 알파조가 포착한 코인 단타 전략 소통방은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비밀코인의 코인 이름과 대응 전략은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비밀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제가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궁금하신 내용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소통방과 비밀코인 챙겨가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실시간 핫한 알트코인, 밈코인 포착해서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꼭 챙겨보시고요. 알파조였습니다.